네, 이번 시간에는 귤을, 귤이 아니라 오렌지를 한번 채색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반다이크 브라운에다가 울트라마린 블루를 좀 섞어서 이렇게 중간 톤의 컬러를 만들어줍니다. 중간 톤의 컬러가 어, 약간 물이 좀 더해질게요. 이제 어둠이나 이렇게 그림자 같은데, 그런데 그 크게 채색을 들어가기 전에 약간의 그 흑백 톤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물감을 미리 짜셔서 조금씩 이렇게 좀 말린 상태에서 채색을 해주시면은 그림이 좀 한결 어, 물감이 너무 많이 푹 떠지는 걸 방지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약간 반다이크 브라운을 좀 더 섞어서 이제 전체적으로 따뜻한 계열의 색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물들은 이렇게 제가 좀 브라운 톤을 더 많이 섞습니다. 그 외에 뭐 초록색이라든지 약간 블루 계열 톤이 많으면 울트라마린 블루를 좀 더 많이 섞어요. 이렇게 했다면 이제 여기서 어, 붓을 잘 씻은 다음에 카드뮴 오렌지라는 컬러예요. 근데 이 색이 없으시면 그냥 옆에 레몬 옐로우나 퍼머넌트 어, 오렌지, 아, 퍼머넌트 오렌지나 그런 컬러들을 적당하게 섞어주셔서 이렇게 과감하게 이렇게 색깔을 입혀줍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넘어갈수록 조금 더 색을 좀 진하게 어, 올려준다 생각하면서 어, 너무 빨개졌네요. 그러면 주황색을 좀 더 타서 오렌지의 느낌이 나도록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부, 이 부분은 이제 거의 색이 이쪽 부분은 화이트에 가까운 그런 뭐 약간 오렌지빛, 옐로우빛이 도는 색이잖아요. 그 색은 좀 물을 많이 타서, 하지만 적당히 흡수를 시키면서 이렇게 비스무리한 컬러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쉽게 그냥 어, 수채화로 낙서를 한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그리시면은 부담 없이 어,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약간 어두운 색, 반다이크 브라운. 사실 퍼플색이 이제 보라색인데 그런 컬러를 좀 사용해서 이런 부분들, 어, 바닥이랑 맞닿는 그런 부분은 이제 반사가 되는 빛이 있다 해서 여기가 반사광인데요. 그런 부분을 약간 어, 보라색 빛이 돌도록 살짝 이렇게 컬러를 입혀주는 것도 나름 주황 색깔의 오렌지 컬러를 만드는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심심하실 때, 어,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하셔도 되고 직접 사물을 보면서 그냥 그리신다 생각하면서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즐거운 수화, 수채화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